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국 비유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이 천국 비유의 전체적인 내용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천국 비유를 제자들이 듣고 제자들이 어떠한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라면, 이 천국 비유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했다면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꾸어 이야기한다면 이것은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오늘 천국 비유를 들었던, 천국에 대해서 알고 있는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우리 역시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가 세상과 다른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 우리 안에 이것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내세울 수 있는 그것이 무엇이죠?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지고 있지만 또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과 확연하게 구분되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뭐 아마 생각하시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그것은 바로 천국, 이 천국에 대한 생각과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십이 절 말씀에 천국의 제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는 제자인데 그냥 제자가 아니라 천국의 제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을 두고도 하신 이야기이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된 우리, 주의 제자라고 자부하는 우리를 대해서 주님께서는 천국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는 천국의 제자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이 천국의 제자라는 자의식을 가지시고 이 정체성을 가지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주님께서는 천국의 제자라는 단어를 쓰셨을까요? 왜 그냥 제자가 아니라 천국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천국의 제자라는 말을 쓰셨을까요? 당시에는 많은 선생들이 있었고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선생과 제자의 관계가 참 많았습니다. 뭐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사두개인의 제자들도 있었을 것이며 또 세례 요한의 제자라고 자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서기관의 제자들도 있었고 또 암흑의 문화의 제자, 뭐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신은 가말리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내세워 그의 제자라 부르고 그러한 정체성들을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시 유다 사회에는 선생도 많았고 제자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 대해서 나의 제자, 예수의 제자라 말씀하시지 않고 천국의 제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에는 바로 천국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사역 가운데 제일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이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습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사역의 핵심 목표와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가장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회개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회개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에 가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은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 회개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역의 핵심 타이틀이 천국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또 세상 사람들도 한 번쯤 들어봤을 산상수훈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산에서 선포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을 선포하는 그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관과 신념, 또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것들을 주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보여주기를 원하셨고 이것을 알기를 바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장 말씀 전체가 바로 천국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이고 이것을 제자들이 바르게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으셨습니다. 또 그 가르침의 핵심은 천국이셨습니다. 핵심 주제가 천국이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계속 계속 이야기를 하시지만 이 마지막 종착지는 천국이었습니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회개함이 필요한 것이고 천국의 소유를 받기 위해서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 말씀하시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종착지에는 천국이라는 것이 있었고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 필요하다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천국의 제자라고 말씀하셨고 이런 천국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으며 그들의 마음 가운데, 머릿속 가운데 그들의 정체성은 이 천국이라는 확실한 타이틀을 가지고 살아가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천국의 제자, 천국의 제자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천국의 제자죠? 천국의 제자는 천국에 대해서 아주 정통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도 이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고 깨달았느냐 물어보시잖아요. 천국에 대해서 잘 이해했느냐 물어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천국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물어보았을 때 천국이 무엇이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어떠한 곳인지, 왜 천국에 가야 되는 것인지, 그곳이 어떠한 나라인지, 또 그것을 사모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 이 천국에 대해서 아주 정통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며, 더불어 이것은 복음에 대해서도 아주 정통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과도 동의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왜냐하면은 복음이 바로 천국으로 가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복음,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한문을 그대로 푼다면 복된 소식이잖아요. 영어로 이야기한다면 good news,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이 좋은 소식이 뭐죠? 바로 천국을 허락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없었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천국이 주어졌다라는 게 복음인 것이고, 이 천국을 소유함을 받았다라는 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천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뭐 여러 가지 구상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장 궁극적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부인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송구하지만 헛것일 수도 있습니다. 고상한 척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천국 가는 것이다 이야기하니 좀 없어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여러 가지 축복들이 있는데 가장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없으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이 위에 다른 것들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복음은 윤리 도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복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것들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이야기하는 것들입니다. 복음은 성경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건전한 어떤 멤버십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내 종교란에 기독교를 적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종교를 나타내고 뭐 그게 복음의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에 있어서 가장 핵심은 천국인 것입니다. 천국 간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라는 것은 내가 천국에 대한 소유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천국을 모르는 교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을 말하지 않는다면, 지옥과 천국을 믿지 못한다면 엄밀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천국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핵심 중에 핵심 되는 약속입니다. 천국을 빼고 기독교를 이야기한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빼고 천국을 이야기한다? 안 될 말입니다. 천국과 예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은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같이 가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를 뺀다면 그것은 그 나름의 정체성이 없어져 버리는 것이고 그것이 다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예수천당 불신지옥. 이것은 옛날 전도 구호고 오늘날 부끄럽다 생각하면 안 되는 말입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 틀린 말입니까? 틀렸나요? 아닙니다. 바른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좀 부끄러워하죠. 좀 고리타분하다는 생각을 가지기도 하지만 아닙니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이것은 예전에도 여전히 유효했고 지금 오늘날에도 유효한 복음의 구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풀무불에 던져지지 않으려면 예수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신 것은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천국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뜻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천국의 제자들이었으며 이는 오늘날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천국의 제자라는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천국의 제자라는 정체성과 더불어 주님 하나 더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의 서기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서기관, 신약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마 여러 번 많이 들어보셨을 것인데, 이 천국 가운데 이 서기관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율법을 읽고 필사를 하고 해설을 하는 사람들을 서기관이라고 합니다. 뭐 어떤 분쟁이 일어났을 때 말씀을 중심으로 옳은가 그른가, 어느 것이 말씀에 더 바른가 틀린가를 판단하고 해설해 주는 사람들, 또 말씀에 이 정통한 사람들을 서기관이라고 하였으며 이들은 율법의 전문가였습니다.
구약의 율법이 오늘날까지 전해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들이, 이 서기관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계속해서 전수되었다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서기관들은 정치 세력화 되어버렸습니다. 정치적 잣대에 따라서 혹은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말씀을 해석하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 집단을 대변하는 어떤 모습을 가지게 되었고, 또 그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경향들이 이들 가운데 생겨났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들에 대해서 책망하셨고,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바리새인들과 함께 잡아 죽이려고 하기도 하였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았던 집단, 집단이 바로 이 서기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직책을 제자들의 호칭으로, 제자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말로 쓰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냥 서기관이 아닙니다. 어떤 서기관이라고 하죠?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하셨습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 이 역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될 정체성이라고 말씀하셨고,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히 유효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우리 신앙인의 정체성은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다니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어디 외부에 나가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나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사실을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의 가치관과 지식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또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정체성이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정체성은 그동안 뭐 교회를 나오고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는 것, 봉사를 하는 것 정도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주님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처신을 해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하니 좀 어렵죠. 너무 다 아는 단어이긴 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의 삶인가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 되기 위해서 우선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서기관이라고 했습니다. 서기관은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물어보았을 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듣고 옳은가 그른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서기관의 직책을 수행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되는 것은 말씀을 아는 것이고 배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서기관들은 랍비 학교라는 곳에서 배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함께 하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뭐 지식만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삶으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삼 년 동안 사숙을 하며 스물네 시간 동안 꼬박 가르치셨으니 뭐 출퇴근해서 배우는 것보다 그에 비하면 아마 농도와 분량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아마 제자들은 잘 배웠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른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도 된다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에 참석하거나 성경 공부를 조금 하고 나서 마치 다 된 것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신앙의 농도와 분량을 진하게 해야 된다고 해서 꼭 신학교를 가야 되거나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양보다 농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농도가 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신앙의 농도가 짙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에 걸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인생을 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내 인생의 정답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농도를 짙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다윗도 마찬가지고 솔로몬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최우선 가치로 여겼습니다. 솔로몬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실까 물어보았을 때 군대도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은 재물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구했던 것은 듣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게 지혜라는 거잖아요. 지혜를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부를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 신앙의 농도가 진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에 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거숙 서가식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니 언제든 물어볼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 답해 주셨습니다. 거기에 비한다면 우리는 조금 불리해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유리한 게 있죠. 그것은 제자들에게 없었던 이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성경이 없었습니다. 구약의 율법뿐이었고 그 역시 두루마리에 적혀 있었고 그것을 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으며 듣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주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바르게 알고 여러 번 볼 수 있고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신학의 농도가 짙어지려면 다른 길이 없습니다. 말씀을 읽고 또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따져보고 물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통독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암송을 하셔야 됩니다. 성경 공부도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 일이 내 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면 말씀을 알고 누군가 물어봤을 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예배만 잘 나오면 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다가 되는 것 아니잖아요. 물론 예배 자리 나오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도 있겠지만 누군가 물어보았을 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죠. 그냥 믿으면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왜 믿어야 되는 것인지, 믿음으로 얻는 축복이 무엇인지, 주께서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주의 삶이 어떠한 영향을 미쳤었는지, 그러한 삶으로 살아갔던 수많은 인생들의 모습들이 어떠했는지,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지를 누군가 물어본다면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죠. 그냥 나와 목사님께 물어보면 돼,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누군가 물어봤을 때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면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죠. 그냥 다니면 돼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어쩌면 우리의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책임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배워야 됩니다. 들어야 됩니다. 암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 많이 나오라 이야기를 하죠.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죠. 하지만 예배 자리 많이 나와야 되는 이유 하나 중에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노출, 주의 말씀에 내가 노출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것 아니겠냐 하는 것입니다. 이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인 우리가 알아야 되고 닮아야 될 중요한 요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의 말씀을 배웠다면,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농도가 깊어졌다면 여러분 또한 이것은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 곳간에서 내온다라는 말씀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곳간으로 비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역시 곳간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이 그렇습니다. 천국은 큰 곳간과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곳간인 것입니다. 이 곳간은 너무 넓어 없는 것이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모든 인류가 쓰고도 남을 모든 필요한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퍼내고 또 퍼내어도 나누어주고 나누어줘도 모자람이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의 곳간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모든 자원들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석유, 석탄, 지하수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습니다. 공기, 우리 주변에 많은 이 공기도 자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도 식량도 인간의 능력도 언젠가는 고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 계시록 말씀을 보면 마지막 날에 대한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데, 기근과 지진과 천지지변으로 인해 지각 변동과 각종 재해가 발생되어 모든 것이 고갈되는 것이, 그래서 매매불능의 상태가 되는 것이 마지막 날의 모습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가 되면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구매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없으니까요. 그래서 돈도 보석도 땅도 다 무용지물이 되고 말 것이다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 줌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 양심을 팔고 믿음을 팔게 될 것이고, 서로의 필요를 가지기 위해서 전쟁이 불가피하다 말씀하십니다. 결국 세상은 종말로 치닫게 되고 지구는 몹쓸 땅이 되고 마는 것이 바로 계시록에서 이야기하는 마지막 날의 모습입니다. 이는 여러분 분명한 현실이며 다만 이 날이 언제 올지가 모를 뿐입니다. 이미 카운트다운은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남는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곳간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지고 변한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은 영원한 것입니다. 천국의 곳간은 가득 차여 있습니다. 언제든지 내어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인 우리의 역할이 절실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천국 곳간에 있는 것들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들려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 전도대가 구월 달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외친다 할지라도 교회에 누군가 나올까라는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외치고 나갈 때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이 천국에 대해서 물어볼 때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준비만 되어 있다면 오늘날 노방전도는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노방전도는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영혼들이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대로 천국 곳간지기 역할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곳간지기의 역할을 잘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집주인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집주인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집주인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천국 곳간지기의 삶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내어주라라는 것입니다.
천국 곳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곳간지기입니다. 그러므로 곳간지기인 우리는 주의 마음을 알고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을 함에 있어서 주인과 아르바이트생의 태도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마 여기에는 누군가를 고용해 보셔서 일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누군가의 밑에서 일을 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을 함에 있어 주인과 아르바이트생의 태도는 확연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은 전체를 보지 못하죠. 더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부분적으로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전체를 보죠. 아르바이트생은 재물조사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내가 하는 일에만 정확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언제 필요한 것인지 알고 있고 훤히 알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은 자기의 수입만 관심이 있습니다. 주인이야 망하든 흥하든 내가 받을 것만 챙길 것만 챙기면 된다 생각합니다. 아르바이트생은 마음을 붙이지 못합니다. 어차피 내 것이 아니니까 매사에 애착이 적습니다. 부담지려 하지 않습니다. 여차하면 그만두고 옮기면 되니까요. 그러나 주인은 그 일에 목숨을 걸게 되죠. 아르바이트생은 시키는 것만 합니다. 어떤 아르바이트생들은 시키는 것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일을 만들어가며 찾아가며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르바이트생은 눈치만 보죠. 요령이 많습니다. 편한 것만 찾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르바이트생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비범한 아르바이트생은 태도가 다릅니다. 이런 주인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평범한 아르바이트생과 비범한 아르바이트생은 확연히 다릅니다. 비범한 아르바이트생에게는 주인의식이 있습니다. 주인의식이 있는 아르바이트생은 그냥 아르바이트생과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매사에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이라면 어떤 사람을 옆에 두시겠습니까? 후계자로 삼는다면 누구를 삼고 싶으시겠습니까? 자식이라도 주인의식이 없으면 내 사업을 물려주기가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곧 망하고 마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신앙생활을 평범한 아르바이트생처럼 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비범한 아르바이트생처럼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다 같은 그리스도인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는 정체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 천국의 서기관, 천국의 곳간지기 같은 것이며, 이것은 우리에게 주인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의 신앙의 농도는 어떠합니까? 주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더욱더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더욱더 알므로 말미암아 나의 신앙의 농도가 짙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기 원합니다. 내게 허락된 예배의 자리 모두 다 참석해서 주의 말씀을 듣고 천국의 서기관 된 자로 살아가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천국 곡간지기로 주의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 도와주옵시고 이 말씀이 필요한 이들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천국의 곡간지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 함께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 살기 원하는 저희 무리들과 대치동교회 모든 성도들과 주님의 몸 되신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